법화경 강의한 거, 또 다른 강의들 다 볼 수가 있어요. 복습하기 좋으니까 참 공부하기 좋은 세상이에요. 아, 나도 이런 세상에 빨리 왔으면 좀 더 일찍 했을 텐데 공부를. 다시 읽겠습니다. 십칠 쪽, 어, 법화경 팔 대 비유 십칠 쪽 중간에 <clears throat> 사리자여 응당할라. 사리자여 응당할라. 내가 본래 세운 서원 일체중생 나와 같아 다름없게 함이니라. 오래전에 품은 서원 이제 만족하였나니 일체중생 교화하여 부처의 길 들게 하네. 내가 만약 중생 만나 부처의 길 가르치면 무지하니 미혹하여 그 가르침 안 받나니 이 중생은 일찍부터 선근을 닦지 않고 오욕에만 탐착하여 어리석고 성잘내고 탐욕에만 속박되어 삼악도에 떨어지며 여섯 갈래 헤매면서 모든 고통 두루 겪고 뱃속에서 받은 몸이 생사가 끝없으며 덕이 없고 복도 없어 무고통에 시달리며 혹은 있다 혹은 없다 나쁜 소견 수배 들어 사변견에 점점 늘어 육십이 견 부족하고 허망한 법 고집하여 버릴 줄을 모르나니 아만으로 뽐내어서 마음 삐딱 부실하며 천만억겁 지내어도 부처 명호 못 들었고 법도 또한 듣지 못해 제도하기 어려우니 사리자여 이런 사람 방편법을 베풀어서 고통 끊는 길을 말해 열반법을 보여주며 열반이라 말했으나 참된 열반 아니니라. 모든 존재 본래부터 항상 자체 고유한 법 불자들이 행한다면 오는 세상 부처되리. 거기까지 먼저 보죠. 이 모든 존재 본래부터 항상 자체 고유한 법 불자들이 행한다면 오는 세상 부처되리. 제법 종본래 상자 정멸상 불자 행도의 내세 득작불. 이게 화, 법화경의 사구게. 법화경에도 많은 사구게가 있는데 네 귀절로 이루어진 게송을 사구게라고 하죠. 그 중에서 법화경의 대표 사구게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사구게는 기억해야 돼요. 경전의 원전이, 오리지널이 경, 게송이에요, 게송. 그래서 요 게송. 모든 존재 본래부터 항상 자체 고유한 법. 불자들이 행한다면 오는 세상 부처되리. 이게 사구게인데 이게 너무 내용이 축소가 돼가지고 뜻을 잘 몰라요. 요 뜻이 어디에 나오냐면 육십팔 쪽을 펴보세요. 육십팔 쪽에 왜냐하면 여래는 있죠? 그게 바로 요 게송을 설명해 놓은 겁니다. 왜냐하면 여래는 육계, 색계, 무색계의 참모습을 실상대로 알고 보니 모든 것은 태어나고 죽고 하여 반드시 변화하는 것 같지만 다만 오직 현상일에 불과하며 여래 안목으로 보면 모든 것은 나타남도 사라짐도 없음이니 생명체는 그대로 다 존재할 뿐이 세상에 있다거나 이 세상을 떠난다고 하는 것은 본래 없는 것이니라. 실제 사물 있다 함도 잘못이요 없다 함도 잘못이니 중생들과 여래가 이 세상을 보는 것이 같지 않기 때문이다. 예, 요 대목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예, 여기 저 녹음할 때 그 저, 저거 없어도 돼요? 아, 거기다 놔. 아까 오전에도 내가 이제 초하루 법회 때 얘기를 드렸지만은 안목이 다르다 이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태양이 동쪽 하늘에 떠서 서쪽 하늘에 지는 것 같죠. 그거는 중생의 차원에서, 육안의 차원에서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에서 지는 겁니다. 태양의 입장에서 보면 뭐라 그랬어요? 지구가 태양을 돌고 있는 거예요. 태양은 가만히 있고, 태양은 가만히 있고, 지구가 이렇게 태양을 바라볼 때 이렇게 해서 태양이 보이기 시작하면 해가 떴다라고 얘기해요. 사실은 해가 뜬 게 아니라 내가 돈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서 태양이 안 보이면, 안 보이면 뭐라 그래요? 해가 졌다. 그래요. 해가 진 게 아니라 내가 반 바퀴 돈 거야. <laughs> 그러니까 반 바퀴 더 돌아서 또 해가 보여. 그럼 또 해가 떴다. 또 반 바퀴 돌아서 해가 안 보여. 그러면 해가 졌다. 이거예요. 실제로 해는 진 것도 아니고 뜬 것도 아니에요. 내가 돌고 있는 거야, 지금. 돌아버리겠네, 이거. <laughs> 이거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부처님의 입장에서 보면, 중생들의 입장에서 보면 태어났다, 죽었다, 뭐 이러는 것 같지만 부처님 안목에서 보면 태어나는 것도 없고 죽는 것도 없어. 그냥 돌고 도는 거야. 바로 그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안목이 중요하다. 안목을 잘 키워야 여러분도 점점 더 인생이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안목을 키워야 돼요. 안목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법문을 들어야 돼요. <laughs> 경전을 읽고 법문을 들어야 안목이 키워지지, 어? 그렇지 않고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가르침에 가까이 해야 자꾸 안목이 커집니다. 다른 종교에서는 이렇게 안 가르쳐줘요. 어, 맞아, 니네 태어난 거야. Happy birthday to you. 맞아, 니네 죽은 거야. 아이고, 아이고. 어? 죽어서 천상 가서 영국에 사는 게 최고야. 이게 바로 중생의 안목에서 하는 소리예요. 그건 다 중생의 안목에서 하는 소리예요. 물론 그런 차원도 있죠. 그러나 그 차원에서만 머무르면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만나지 못하면 절대 그 차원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만나야 비로소 안목이 올라가는 거예요. 육안에서 천안으로, 천안에서 해안으로, 해안에서 법안으로, 법안에서 불안으로 이게 올라가야 돼요. 여러분 지금 어느 안목에 있어 있어요? 육안이죠. 육안. <laughs> 육안. 어? 육안 대부분. 거기서 조금 이제 뭐 좀 저거 하면 이제 천안. 천안도 사실은 이 신중단에 계신 천신의 안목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니까 신중님 오셨어요. 보여, 봤어요? 느꼈어요? 못 느꼈죠? 왜 그러겠어? 천안이 안 열렸어, 아직. 육안만 있어, 지금 육안만. 천안이 안 열리기 때문에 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도 오셨어요. 관세음보살님. 그게 천안이 열려야 돼요. 그렇지만 천안까지도 그 중생의 안목이고, 진짜 이제 지혜로운 안목은 해안, 법안, 불안인데, 해안, 법안, 불안은 불교를 못 만나면, 부처님 가르침을 못 만나면 절대 얻을 수가 없어요. 왜? 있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얻어. 어? 다른 종교는 신을 섬기잖아요, 다. 그러니까 최고로 올라가 봐야 천안인 거예요. 그 천안도 종류가 있어요. 또. 거기도 또 하급신부터 상계 욕색 대천중, 중계 팔구 사왕중, 하계 호법선신중. 해서 신들의 눈에도 상계, 중계, 하계 안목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도 역시 중생의 안목이다. 그러니까 안목을 키워야 되는데 안목을 키우는 게 인생에 태어나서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살면서 그냥 나 혼자 또 우리 가족 잘 먹고 잘 살면 그만이야 하는 안목은 무슨 안목 같아?
축생의 안목인 거예요. 그게 바로. 그게 축생의 안목이에요. 평생 그거 연습하면 죽어서 뭐로 태어나요? 축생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안목대로 태어납니다. 그러니까 안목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아셔야 돼요. 이 몸은 한 생이지만 안목은 세세생생 가는 거예요. 내가 축생의 안목을 버리지 못하면 앞으로 계속 축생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수없이. 그 안목에서 벗어날 때까지. 근데 일단 축생의 안목으로 들어가면 벗어나기가 훨씬 힘들어요. 인간으로 있을 때보다. 왜? 축생은 수다원과를 얻을 수가 없어요. 안목이 한번 팍 깨지는 게 수다원과인데 그게 안 돼요, 축생은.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인간한테 고기를 주고 자기 사골탕 뼈 주고 그래가지고 인간한테 연이라도 맺어가지고 인간으로 태어나는 게 축생은 최고의 경계인 거예요. 최고의 경계. 그래서 일단 인간의 몸을 무조건 받아야 어쨌든 뭐 부처님 법을 만나든 뭐 안목이 열리든 하는 거지, 인간의 몸 못 받으면 안 돼요, 절대. 그래서 인간의 몸 받는 게 굉장히 소중한 겁니다. 소중한 거예요. 이렇게 소중한 인간의 몸을 받았을 때 공부는 안 하고 딴짓거리하고 축생처럼 그런 안목으로 산다? 이건 인생을 너무 낭비하는 거죠. 지금부터라도 정신 차리고, 야, 정말 인간의 몸 받고 불법 만난 게 천우신조구나. 지금 인류, 지구상의 인류 뭐 인구가 팔십억 가까이 되지만 불법 만난 사람 별로 없어요. 불법 중에서도 또 이런 어? 이런 깊은 궁극적인 가르침 만난 사람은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은 전생에 나라를 구한 거예요. 이 자리에서 이런 법화경의 사구게를 핵심 내용을 듣는다는 건 이건 정말 어마어마한 공덕을 지은 겁니다. 공덕을 안 짓고는 안 돼요. 자, 그래서 이 게송이 굉장히 중요한 게송이다. 그래서 부처님의 차원에서 보면, 부처님의 안목으로 보면 모든 존재 본래부터 항상 자체 고요하다 이거예요. 부처님의 안목으로. 우리 안목으로 보면 생멸, 생멸, 몸뚱이는 생주, 어, 생노, 병사, 마음은 생주, 이멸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거는 다 아바타가 할 뿐이고 진짜 나는 상락, 아정이다 이 소리입니다. 그 게송이 이 게송이에요. 그러니까 몸뚱이의 차원에서 살거나 마음의 차원에서 살지 말고 본성, 본마음 참나, 상락아정인 나를 빨리 발견하고 그 차원에서 살라고 노력하는 게 바로 법화경의 취지입니다.
그 다음에 있죠. 만일 어떤 중생들이 과거 부처 만나 뵙고 보시하며 계율 갖고 인욕하고 정진하며 선정지혜 법문 듣고 법과지혜 닦았으면 이와 같은 여러 사람 이미 모두 성불했고 부처님이 열반한 뒤 사리에 공양하려 만억가지 탑세우되 금과 은과 수정이나 유리산호 진주 보옥 청정하게 장엄해서 모든 탑을 장식하고 혹은 돌로 사당 짓고 전단향과 침수향과 향나무며 다른 제법기와 벽돌 진흙으로 넓고 거친 들 가운데 흙을 모아 절지으며 어린애들 장난으로 흙모래로 탑을 세운 이와 같은 사람들도 모두 이미 성불했고 어떤 이는 부처 위에 여러 형상 세우거나 부처님상 조각해도 모두 이미 성불했고 혹은 칠보 노쇠 백동납과 주석 쇳덩이나 나무 진흙 오칠배로 부처님상 장엄하니 이와 같은 여러 사람 이미 모두 성불했고 백여 가지 복덕 갖춘 불상 장엄 그릴 적에 제가 하나 남시키나 모두 이미 성불했고 아이들이 장난으로 풀과 나무 부시거나 꼬챙이로 부처 모양 그렸어도 이와 같은 여러 사람 공덕을 점점 쌓아 큰 자비심 갖추어서 모두 성불하였나니 다만 보살교화하여 무량중생건전노라. 어떤 사람 탑과 묘나 불상이나 탱화에 꽃과 향과 번과 덮개 정성으로 공양커나 사람 지켜 풍악 울려 북도 치고 소라 불며 소조 퉁수 거문고나 비파 요령 바라춤들 이와 같은 묘한 음악 정성으로 공양하며 환희하여 노래 불러 찬탄하되 한마디만 하더라도 입이 모두 성불했고 산란한 마음으로 한 송이 꽃이라도 불상 앞에 공양하면 많은 부처 뵙게 되며 혹은 어떤 사람들 예배커나 합장커나 손 한 번을 든다거나 머리 한 번 숙이어도 이로 인해 부처님 전 공양 올려 한량없는 부처 뵙고 위없는 도 이루어서 무수중생제도하여 무여열반들게 하되 석다하면 불 꺼지듯.
만약 어떤 사람들이 산란한 마음으로 탑묘 속에 들어가서 나무 붓다 한 번에도 이미 모두 성불했고는 세상 부처님도 그 수요가 한량없어 이러한 여래들도 방편으로 설법하며 일체의 모든 여래 또한 많은 방편으로 중생들을 제도하여 불지혜에 들게 하니 이런 법문들은 이는 모두가 다 성불하네. 모든 부처 본래 서원 내가 행한 부처의 길 중생들을 교화하여 똑같은 도 얻게 하며 보는 세상 부처님들 셀 수 없는 백천만억 많은 법문설하지만 실은 일승위함이라. 예. 성불하기 쉬워요. <laughs> 아, 이 대목 읽으면, 법화경 이 대목 읽으면 우리 성불하세요 인사할 필요가 없어요. 예? 여기 나오잖아요. 뭐 장난으로 탑을 세워도 성불했고, 나무 붓다 한 번만 해도 성불했고, 무슨 뭐 어? 꼬챙이로 부처 모양 그렸어도 성불하고, 뭐 정, 음악 불러 찬탄하되 한마디만 하더라도 성불했고, 부처님한테 꽃 한 송이만 바쳐도 성불하고. <laughs> 어? 이거 뭐 여러분들 다 한 거예요. 안 해본 게 없어. 사리에 어? 무슨 뭐 공양 올리고 그래도 성불하고, 법문 들어도 성불하고, 다 성불했어요. 여러분들 이미 성불했어요. 축하합니다. 아니 우리 읽은 대목 여러분 안 한두 가지라도 안, 안 한 사람이 있냐, 있냐고요. 다 했어요. 오늘도 아까 부처님한테 이렇게 합장하고 인사했죠? 네? 여기 나오잖아요. 합장하고 인사만 해도 사람들이 예배코나 합장코나 손 한 번을 든다거나 머리만 숙여도 성불했대. 이게 도대체 뭐. <laughs> 근데 왜 성불하세요 하고 인사를 하냐고. 법화경을 안 읽어본 사람은 성불하세요 하고 인사하는 거예요. 법화경을 읽어본 사람은 뭐라고 인사를 해요? 행불하세요라고 인사하는 거예요. 이거 엄청난 겁니다. 이거 인사법. 대한민국 불교가 인사법부터 바뀌어야 돼요. 인사법부터. 행불하세요 하고 모든 대한민국 불자가 행불하세요 하고 인사를 하는 날까지 저는 계속 이렇게 나발을 불고 있어요. <laughs> 어? 아니 뭐 다른 말도 아니고 법화경이 나오잖아요. 법화경 그렇게 뭐 법화경이 중요하다, 뭐 읽어야 된다, 다 수많은 사람이 읽고 관세음보살 보훈품을 외우고 이러면서도 왜 이 말은 안 따르냐고. 이미 다 성불했다니까. 성불은 다 끝난 거고 이제부터는 행불만 하면 돼. 그게 무슨 소리예요?
초승달은 본래 무슨 달이다? 보름달. 그믐달도 본래 무슨 달이에요? 보름달. 초승달이 막 그믐달 되려고 막 난리 법석 치는 거예요. 이게 성불하세요 하는 거예요. <laughs> 어? 아, 그믐달이 막 보름달 되고 싶어서 나는 왜 이렇게 조그맣고 어둡고 보름달처럼 이렇게 크고 밝고 둥글지가 못한가? 나도 부처님처럼 크고 밝고 둥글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성불하나? 이게 바로 그런 거랑 똑같아요. 아, 초승달이 본래 보름달인데 그냥 그림자가 져서 초승달로 보이는 거고, 그믐달도 본래 보름달인데 그림자가 져서 그믐달로 보이는 거지, 그믐달이 막 보름달 되려고 안달박달을 하고 초승달이 보름달 되지 못해서 노심초사하고, 이거 미련한 초승달이고 미련한 보름달이고 미련한 그믐달이고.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맨날 나는 몰래 크고 밝고 충만하다. 나는 지금 크고 밝고 충만하다. 나는 항상 크고 밝고 충만하다. 마하반야 바라밀. 이거를 자꾸 연습시키는 거예요. 여러분은 본래 보름달이에요. 여러분은 본래 부처예요. 이미 성불해 마쳤어요. 왜? 비록 지금 보기에는 뭐 작고 어둡고 결핍을 느끼는 것 같아도 초승달이 본래 보름달인 것처럼 여러분도 본래 부처예요. 그럼 이 몸뚱이는 뭐냐? 아바타예요. 몸과 마음은 아바타. 관찰자가 진짜 나. 진짜 나는 크고 밝고 충만해. 그래서 마하반야 바라밀을 연습하는 이유가 마하는 큼이요, 반야는 밝음이요, 바라밀은 충만함이다. 하고 마하반야 바라밀을 자꾸 연습하면 번뇌는 별빛이요, 반야 바라밀은 보름달. 대보름달이 떠오르면은 별빛이 무색해진다. 그렇잖아. 마하반야 바라밀 크고 밝고 충만한 마음을 연습하면 번뇌가, 나의 모든 번뇌들이 저절로 그냥 색을 잃어버려요. 존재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가 돼요. 그게 바로 바라밀 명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칠판에 써놓은 것처럼 인류는 팬데믹을 통해서 질병의 원인이 신이 아니고 세균 때문이라는 것을 발견했어요. 질병의 원인이 그전에는 신의 형벌이라고 생각했어요. 유럽에서. 그래서 병에 걸리면 어딜 갔어요?
교회를 갔어요. 교회 가서 회개를 해야 병이 낫는다고 생각했어요. 왜? 이 병이 걸린 것 자체가 신의 작품이니까 신에게 회개를 해야 병이 낫는다. 전부 교회 갔어요. 교회 가서 회개하고 빌었어요. 병이 낫기를. 그런데 페스트 팬데믹이 왔는데 중세 유럽에 페스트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천오백만 명이 죽었어요. 중세 유럽 인구의 반이 죽었어요. 여러분 집에 식구 네 식구잖아요? 두, 두 명씩 죽은 거예요, 다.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끔찍해요. 여섯 식구면 몇 명 죽은 거예요? 두 식구면 한 명 죽은 거예요. 한 식구면 반쪽 죽은 거예요. <laughs> 얼마나 많이. 그 사람들이 병에 걸리면 교회를 가야 되는데 교회 가보니까 교회도 죽어가네. 신부님도 죽고 사제도 죽고 장사 지내줄 사람도 죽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뭐지 하고 놀라게 된 거예요. 아니 이거 신의 형벌인 줄 알았더니 아닌가? 아니 신의 형벌이고 왜 추기경, 신부, 사제 다 죽이나? <laughs> 정말 벌, 죄 많이 지은 사람만 죽여야지. 이거 아닌 것 같아 하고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찾아보니까 신 때문이 아니고 페스트 균 때문이라는 걸 이제 밝혀낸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 의학과 과학이 획기적으로 발전합니다. 그전에는 아무리 어? 과학자나 의사들이 이 병의 원인은 신 때문이 아니라 균 때문이 하고 얘기해도 사람들이 콧방귀도 안 꼈어요. 근데 페스트를 겪으면서 이제 콧방귀를 끼게 된 거예요. 어, 균 때문이었구나. 그로부터 이제 병에 걸리면 어디로 가야 되, 된다고 생각하게 됐어요? 병원에 가게 된 거예요. 여러분 병에 걸리면 지금 병원에 가죠? 그게 원래부터 인류가 그랬던 게 아니에요. 저 페스트 팬데믹을 겪고 나서 수많은 사람이 죽음을 보, 보고서 그때부터 이제 아 이제 병에 걸리면 병원에 가는 거구나. 교회 가는 게 아니고 그걸 알게 된 거예요. 근데 이번에 이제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면서 한 가지를 더 업그레이드 시켜야 돼요. 페스트나 바이러스 균은 병의 원인은 원인이지만 무슨 원인? 객관적 원인인 거예요. 연이에요. 그럼 병의 주관적 원인, 이는 뭐예요? 나라는 나. 내가 있기 때문에 나의 병이, 내가 있기 때문에 나의 죽음이 있는 거예요. 내가 없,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병, 죽음, 생로병사가, 생이 없으면 노병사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병의 주관적 원인, 직접 원인은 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로병사에서 벗어나려면 내가 없어져야 돼요. 내가 없어진다는 게 죽는 게 아니에요. 죽어도 절대 안 없어져요. 죽어서 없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나 오늘이라도 죽고 싶어. 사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이게. 어?
이 몸뚱이 유지하는 게 힘들잖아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몸뚱이 유지하려고 그냥 좋은 것만 먹고 좋은 운동만 하고 아무리 잘 가꾸어줘도요. 늙을까요? 안 늙을까요? 죽을까요? 안 죽을까요? 죽어요. <laughs> 인류의 지금 최고로 몸이 건강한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 나중에 병 들고 늙어서 죽을까요? 아니면 병도 안 들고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을까요? 병 들고 늙어서 죽어요. 내가 있는 한 노병사를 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처님께도 이걸 고민하신 거예요. 불교의 근본이 이겁니다. 다른 건 다 지엽이에요. 지엽. 불교의 근본은 노병사로부터의 해탈이에요. 벗어나. 그래서 이걸 고민하면서 이 답이 없을까 하고 출가해서 답을 찾았죠. 그 답이 뭐예요? 무아설이에요. 무아설. 내가 없어야 나의 병이 없구나. 무아, 무아법에 통달하면 병에서 벗어나는구나. 그래서 무아를 설한 거예요. 대승불교에서는 그게 대화로 승화되고 선불교에 오면 그거를 시야로 표현합니다. 일단 기본은 무아예요. 그 무아라는 게 내가 죽느냐 그게 아니고 살아있으면서도 몸과 마음은 아바타, 관찰자가 진짜나, 이걸 연습하는 게 무아 연습이에요. 그러니까 이 병들어도 내가 병드는 게 아니라 아바타가 병드는 거예요. 죽어도 내가 죽는 게 아니라 아바타가 죽는 거예요. 이게 무아 연습이에요. 살아있을 때 연습을 꾸준히 해야 됩니다. 자세한 거는 우리 행불 명상 시간에 실습하고 임야경 강의 시간에 얘기했으니까 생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떻게 뭐 어떻게 꽃 한 송이만 바쳐도 성불하고 어떻게 그냥 합장 인사만 한 번 해도 성불하냐? 그게 어떻게 왜 가능하다고요? 본래 성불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본래 성불인데 본래 보름달인데 모르고 있다가 합장하고 꽃 한 송이 바쳐서 부처님하고 연을 맺었어. 그래서 부처님 법문을 한, 한 자리라도 듣게 돼. 월호스님한테 이렇게. 그러면은 아 내가 본래 부처구나, 본래 성불이구나, 본래 보름달이구나 하고 돌이켜보면 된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부처가 되도록 만드는 게 아니라 본래 부처라는 걸 알고 그냥 초승달은 초승달대로, 보름달은 보름달대로, 반달은 반달대로 그냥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살다 보면 저절로 보름달 되네. 보름이 되면. 그죠? 아, 초승달에 가만히 있어도 며칠 지나면 그냥 저절로 보름달이 돼요. 근데 그냥 보름달 되려고 안달박달 소용없어요. 되지도 못하고 그냥 안달박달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안달박달 안 한다고 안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초승달로 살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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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아져서 보름달 돼. 또 살다 보면 점점 점점 어두워져서 또 그믐달 돼. 이게 자연의 이치인 거예요.
초승달, 초승달대로, 그믐달은 그믐달대로, 보름달은 보름달대로 그냥 살면 되는 거지 굳이 막 다른 게 되려고 안달 할 필요가 없다. 있는 그대로 바로 지금 여기에서 땡땡 할 뿐 이렇게 살면 된다. 그믐달은 그믐달로서 살 뿐, 보름달은 보름달로서 살 뿐, 초승달은 초승달로서 살 뿐. 이게 또 초승달, 보름달 변화가 있어야 바다도 조수 간만에 차가 있고 그래야 이 바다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냥 줄창 보름달만 두면요 안 됩니다. 이게 제대로 안 돌아가요. 우주가. 변화해야 돼요. 변화가 진리예요. 예, 오늘은 제가 새벽부터 고불에 강연하고 또 오전에 초하루 법회 하고 지금 또 오후에 또 몽수경 백팔독하고 법화경 하고 그래서 오늘 세 탕을 떴더니 목이 잠겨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이 법화경이 팔 대 비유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법화경 전체를 다 넉자배기로 번역해냈어요. 그런 책은 없어요. 반야심경도 전부 넉자배기, 화엄경, 뭐 보현행호품도 넉자배기 다 번역해서 대중들이 독송하기 좋게 금강경도 넉자배기 다 해놨는데 만들어는 놨는데 차려 먹는 놈이 별로 없어. <laughs> 차려까지 줬는데 먹는 사람이 참 별로 없어요. 앞으로 많이 늘어나요. 여러분은 일찍 만나서 하니까 또 이거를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행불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합장하시고 행불행자의 서원 전인 감사합니다. 법륜을 굴리겠습니다. 행불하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 수고했습니다.